안녕하세요, 징가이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번 영상에서 리갈 제라늄에 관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요. 적지 않은 분들께서 공통적으로 질문을 해주신 부분이 있어서 그 부분 위주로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질문 내용을 좀 요약해 보면은 어, 리갈 제라늄 종류와 관련된 것이 있었고요. 그리고 리갈계 제라늄 삽목 관련해서 질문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삽목 관련된 영상은 몇 번 올린 적이 있었는데 어, 생각해보니까 리갈 제라늄만 따로 해서 올린 적은 없는 듯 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오늘은 조금은 다른 방법을 소개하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셨으면 합니다. 그럼 우선 리갈계 제라늄 종류와 그 관련된 이야기부터 좀 해보겠습니다. 그 리갈계와 랜디가 다른 종류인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몇 분 계셨는데요. 그 전에 흔히들 제라늄이라고 부르고 그리고 저도 편의상 제라늄이라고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는데 어, 이제는 많은 분들께서 알고 계시듯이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제라늄은 제라늄이 아니라 페라고늄이 되겠습니다. 그 예전에는 구분이 좀 애매모호했는데요. 이제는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어 가지고 구분이 조금은 명확해진 면이 있습니다. 어, 이렇게 잘못 인식된 부분은 좀 고쳐나가는 게 맞긴 하겠지만은 저도 입에 붙어서 페라고늄이란 말이 좀 더 어색하고 오히려 제라늄이란 말이 많은 분들께 더 친숙한 면도 있고요. 어, 그래서 저는 당분간 그 모두가 편한 제라늄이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리갈계 제라늄은 리갈이란 말처럼 꽃이 화려해서 제라늄의 제왕이라고 불리우곤 하는데요. 어, 이름처럼 꽃도 화려하고 그리고 종류도 많아가지고 이 리갈 제라늄만 전문적으로 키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것을 키워보면은 환경이 조금은 안 좋아도 그 꽃도 비교적 잘 보여주고 그리고 수형 잡기도 다른 종류에 비해서 조금은 무난한 면이 있습니다. 근데 최대 단점이 일 년 중에 봄에만 꽃을 볼 수 있고 그리고 더워지는 여름에는 성장을 멈추는 휴면기에 들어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크고 화려한 꽃을 피는 이런 종류가 있고 그리고 꽃이 작고 상대적으로 이 꽃수가 많은 이런 크리스펌으로 나누게 됩니다. 예전에 엔젤아이즈가 국내에 들어와 대중화되면서 엔젤아이즈 랜디로 많이 알려지면서 작은 꽃을 피우는 엔젤아이즈를 랜디라고 부르고 그리고 큰 꽃을 피우는 것을 리갈이라고 이렇게 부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하지만은 꽃이 작다고 해서 다 랜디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에서인지 요즘은 그냥 리갈이나 랜디나 같은 개념으로 부르곤 합니다. 그 저도 버릇이 돼가지고 이렇게 좀 작은 것들을 그냥 랜디라고 표현을 하곤 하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엔젤아이즈, 캔디, 그리고 리갈이 있는데 사실 알고 보면 이 세 가지 모두 그냥 다 리갈이라고 불러도 별 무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제 생각에 겉보기에 확연히 차이가 나는 이런 엔젤아이즈, 그리고 캔디, 그리고 리갈 정도로 이렇게 구분 지어주면 될 듯 합니다.
어, 겉보기 특징을 보면은 이 엔젤아이즈 같은 경우는 꽃이 작은 대신에 상대적으로 꽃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잎도 작고요. 그리고 이런 캔디 종류는 엔젤아이즈보다는 꽃이 좀 더 크고 잎도 조금 더 큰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이런 리갈계, 이것은 여기 캔디 종류보다 꽃이 더 크고 그리고 잎도 훨씬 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이것은 누가 맞다 틀리다 개념보다도 그냥 리갈이든 랜디든 어차피 같은 개념이니까 그냥 편하신 대로 불러주시면 될 듯 합니다. 어, 이게 더 깊이 들어가면은 너무 복잡해지기 때문에 이 정도만 아시면은 그냥 무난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종류별 설명은 이것으로 간단하게 마치고, 그리고 리갈계 삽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리갈계 삽목법은 삽수를 얻어서 하는 방법은 일반 존할계하고 동일합니다. 어, 그 지난 영상에서 보셨듯이 이렇게 저온 처리를 하지 않아 가지고 꽃대 형성이 지금 안 돼 있는 이 종류하고, 그리고 엔젤아이즈 빛을 조금 덜 받아서 이렇게 인제에 꽃대가 올라와서 이렇게 피고는 있는데, 어, 여기서 삽수를 좀 얻어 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원래 그 삽목은 어, 지금 이렇게 꽃이 안 피거나 이랬을 때 지금 해주셔도 되는데, 방금 전에 보셨듯이 이렇게 꽃이 활짝 핀 것들, 그런 것들은 조금 꽃 감상을 더 하시고, 그 다음 꽃이 완전히 지고 나서 수형 정리를 할 때쯤에 그때 수형 정리를 하시면서 삽수를 얻어서 삽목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여기 지금 가까이 이렇게 보시면은 삽수를 채취하실 때 어, 여기 지금 이것들은 조금 약간 짧은 감이 있는데, 어, 이게 조금 더 자라서 이렇게 해도 되지만 지금 요즘은 워낙에 삽목이 잘 되는 시기라서 그냥 제가 여기서 채취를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구나 이런 것들은 항상 좀 소독을 해주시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자르실 때 밑에는 이렇게 목질화가 돼 가지고 이렇게 갈색을 띠고 있고, 여기는 녹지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도 순을 받아내야 되기 때문에, 어, 이런 리갈 종류들은 이 녹지하고 그리고 이 갈색 부분에서 약간 윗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고, 그리고 이 갈색 부분 위에 이렇게 약간 한 일 센티미터나 이 정도의 그런 녹지 부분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잎이 이렇게 있게 그렇게 잘라주셔야 이게 순이 빨리 잘 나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몇 개를 또 해보면 또 웃자란 것들, 그런 형태의 것들 같은 방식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이것은 일단은 그대로 그냥 두시면 됩니다. 두시면은 여기서 이제 새순이 돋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채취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엔젤아이즈입니다. 이 엔젤아이즈 같은 경우도 이것은 조금 틀린 게, 이 엔젤아이즈 같은 경우는 이 대가 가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너무 연약한 이렇게 흐늘흐늘거리는 이런 녹지 부분을 갖다가 삽목을 하게 되면은 삽목이 안 됩니다. 이것은 그냥 바로 물러서 그냥 썩어버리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잘 안 되고, 어, 가장 잘 되는 게 이런 갈색에서 녹색으로 넘어가려고 그러는 약간 갈색빛을 띠는 녹색 정도 되는 부분, 그 부분이 사실 가장 잘 됩니다. 근데 음, 여기 보면 이게 꽃대를 다 물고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하나를 채취를 했습니다. 근데 여기도 지금 이렇게 꽃대를 물고 있는데, 그 엔젤아이즈도 제가 이렇게 채취를 해서 두 개 정도만 이렇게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여기 아직 꽃대를 많이 물고 있어 가지고 이렇게 삽목을 할 때 삽수를 먼저 다듬어 줘야 되는데요. 그 삽수를 한번 다듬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엔젤아이즈 먼저 보여드리면, 엔젤아이즈 삽수를 이렇게 가까이 좀 보시면 이 아랫부분은 갈색으로 돼서 이렇게 목질화가 돼 있고, 그리고 목질화가 돼가고, 그리고 이 녹지 부분이 시작되는 곳, 이 부분이 발근이 사실 제일 잘 됩니다. 그리고 이 윗부분, 이렇게 너무 연약한 이 부분들은 이거는 발근이 잘 되지도 않고 그리고 바로 썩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삽수로 쓰실 때는 이것을 몇 개로 나눠서 하시는 게 아니라 그냥 한 개의 삽수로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길이는 한 십 센티미터에서 십오 센티미터 정도가 가장 좋은데, 엔젤아이즈 같은 경우는 약간 길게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어, 이런 목질화된 부분도 그 뿌리가 발근이 되기는 합니다. 근데 약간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그 점을 조금 감안을 하셔가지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다듬을 때는 다른 조날개나 마찬가지로 이렇게 잎을, 지금 이건 꽃대가 있는데 꽃대가 있는 것을 삽목을 할 때는 반드시 꽃대는 잘라 주셔야 됩니다. 그 엔젤아이즈 같은 경우는 요 정도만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아랫부분은 조금 있다가 한꺼번에 이렇게 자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이것 같은 경우도 지금 여기도 보면, 어, 이렇게 곁순이 지금 나오는 게 있고 그 위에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이 곁순을 살리고 싶으면은 그냥 이 밑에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 목질화된 부분에서. 근데 방금 전에 이야기 드렸듯이 목질화된 부분이 발근 속도가 좀 늦기 때문에 이것 같은 경우는 그냥 여기서 해주시는 게 사실 발근은 제일 잘 됩니다. 근데 이게 길이가 너무 짧기 때문에, 이게 짧아도 되기는 하는데, 어, 좀 짧기 때문에 저는 그냥 이것은 이 그냥 목질화 된 부분까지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그냥 이 부분까지 다 해서 여기서 뿌리를 받아낼 수 있게 그렇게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 곁순도 원래 이렇게 좀 떼어주셔도 되는데 이 엔젤아이즈는 워낙에 곁순이 잘 나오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이대로 해서 다른 수형을 또 만들어 나갈 수 있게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잎은 한 이 정도 이렇게 해서 곁순을 전 살릴 거기 때문에 곁순이 있을 경우에 잘라주셔도 되고, 이렇게 곁순을 살려서 남겨두신 다음에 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리갈계, 이거 로터스인데 어, 이것도 지금 삽수가 조금 짧은 편입니다. 근데 요즘은 삽목이 잘 되기 때문에 이것은 그냥 다른 조날개나 이런 것처럼 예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 잎을 자를 때 이걸 이렇게 막 떼어내지 마시고 이렇게 잎자루 끝부분을 조금 남겨가지고 이게 흙이나 물에다 했을 때 저절로 떨어져 나가게, 그래서 균이 들어가지 않게 그렇게 해주시고, 방법은 일반 조날개나 동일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다듬어 주시면 되고, 오늘 삽수들이 조금 작아서 원래는 조금 더 키워가지고 조금 더 이따가 해도 되는데 이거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렇게 진행하는 거를 보여드리게 됐습니다. 어, 이거 예전에도 제가 이야기 드렸지만 이것은 지금 엔젤아이즈 같은 경우는 가늘기 때문에 이거 그냥 이렇게 해서 잘라 주셔도 됩니다. 그냥 대각선으로 잘라주고, 그리고 가장 잘 되는 부분, 이 바로 방금 전에도 이야기 드렸지만 이렇게 목질화가 된 부분하고 목질화가 시작되는 부분, 그 부분을 갖다가 경사지게 잘라 주셔야지. 그리고 이것은 지금 목질화가 된 부분을 그대로 쓸 건데 이 부분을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방금 여기 보신 것처럼 차이가 지금 하나는 목질화가 되려고 하는 부분에서 끄는 거고, 그리고 하나는 목질화가 완전히 된 부분에서 끄는, 이렇게 엔젤아이즈는 두 개의 이런 삽수를 준비를 했습니다. 이것도 어, 마찬가지로 이렇게 목질화가 된 부분, 이런 부분은 똑같이 발근이 조금 되기는 하는데 속도가 조금 느립니다. 그래서 이것은 이렇게 대가 굳기 때문에 그냥 조날개나 이런 것처럼 어, 이렇게 날카로운 칼로 좀 잘라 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각선으로 자를 때는 사십오 도 정도 각도로 해서 잘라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삽수를 준비를 해놨는데요. 삽목을 하는 거는 제가 그동안 다른 영상에서도 좀 몇 차례 보여드렸었는데, 어, 흙에다 하는 것도 보여드렸었고, 그리고 이렇게 지피 펠릿을 이용한 이런 방법도 보여드렸었고, 그리고 최근에 이렇게 훈탄이나 아니면은 이런 황토볼을 이용한 이런 삽목법도 보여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작 부분에서 제가 언급드렸듯이 이렇게 약간은 조금 색다른 방법을 좀 한 가지 보여드리려고 그러고, 그리고 또 흙에다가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그 흙에다 하는 거 그 부분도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훈탄하고 이 황토볼 이것도 궁금해 하실 분들도 계신데, 이게 지금 훈탄에다가 수경재배 하듯이 이렇게 해놓은 것은 지금 이 뿌리가 이렇게 굉장히 꽉 찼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런 식으로 발근이 잘 되고, 그리고 이 황토볼에다가 한 거, 이것 같은 경우도 한번 뽑아보면 이건 며칠 안 된 건데 이런 식으로 요즘은 발근이 굉장히 잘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황토볼이나 훈탄에다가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그것은 예전 영상 그 참고하셔가지고 편하신 대로 그렇게 지피 펠렛을 이용하시든 훈탄에다 하시든 아니면은 황토볼을 이용하시든 그 방법은 편하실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제가 오늘 좀 보여드릴 방법은 어 일단 흙을 이용한 방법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에는 거름기가 없는 코코피트 백 퍼센트에다가 이렇게 배합을 해서 삽목을 하는 걸 보여드렸었는데, 어 오늘 준비한 거는 이거는 피트모스입니다. 그래서 피트모스에다가 이렇게 펄라이트를 좀 섞어 가지고 피트모스 백 퍼센트고 그리고 여기다가 배수를 조금 더 시켜주고, 그리고 그 피트모스가 이렇게 산성을 띠기 때문에 그걸 약간 중화시켜주는 개념으로 펄라이트를 칠 대 삼 비율로 이렇게 섞어 가지고 삽목용 토양으로 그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런 소주컵을 쓸 건데요. 이게 요즘은 이런 식으로 해서 많이, 어, 나오고 있는데 그냥 제가 소주컵이 있어서 오늘은 그냥 소주컵 이걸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쓰실 때는 끝부분만 가위로 자르셔가지고 이렇게 구멍을 좀 내가지고 쓰시면은 되겠습니다. 한 네 군데 정도만 돌아가면서. 방법은 간단합니다. 이렇게 흙을 채우시고, 아, 그리고 이거 이 피트모스를 갖다가 이렇게 하실 때는 코코피트랑 약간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미리 이렇게 물에다가 저면관수하듯이 그렇게 해서 담가놔 주시면 됩니다. 제가 예전에 보여드렸던 코코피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여기다가 물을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그걸 가라앉혀서 구멍을 뚫르고 그 다음에 이 삽수를 갖다 이렇게 꽂아서 그렇게 해주시든지, 아니면은 코코피트 흙을 넣고 그 다음에 삽수를 꽂고 그리고 그 위에다 물을 흠뻑 줘가지고 이 삽수 부분하고 그리고 흙하고 들뜨는 부분이 없게 이렇게 공기가 안 들어가게 그렇게 해주었는데, 이 피트모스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바짝 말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다 물을 부어봤자 물이 스며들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물주기에서도 이야기를 하는 게, 이 피트모스 재질들은 이 위에다가 물을 부어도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물을 부어도 이렇게 물이 스며들질 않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일반 화분 물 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피트모스를 베이스로 한 그런 배합토를 사용한 화분들은 위에서 물을 주게 되면은 이게 바짝 마른 상태에서는 이런 식으로 물이 그냥 밑으로 빠져버리기 때문에 저면관수하듯이 이것을 물에다 담가서 이 물이 흡수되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거를 먼저 좀 준비를 해 놓으셨다가 그 다음 물이 완전히 머금은 다음에 이것을 삽목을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제가 저면관수 형식으로 해서 이렇게 담가 놨더니 이런 식으로 물을 지금 충분히 머금었습니다. 여기다가 아까 준비한 이 삽수를 갖다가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꽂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일자로 꽂으셔도 되는데 약간 흔들림을 좀 줄이기 위해서 대각선으로 꽂아 주시는데, 이 끝부분, 이 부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런 걸로 나무나 이런 걸로 해주시고, 꽂으신 다음에 윗부분을 들뜨지 않게 이렇게 살짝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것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구멍을 좀 내주시고 삽수를 꽂아주신 다음에 이 부분을 살살 이렇게 눌러주셔도 되고, 아니시면은 여기다가 그냥 물을 한번 더 줘가지고, 물을 한번 머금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물이 잘 빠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서 햇빛이 너무 많이 비치는 그런 데 두지 마시고, 이 삽수가 또 마를 수가 있으니까는 베란다 그런 밝은 곳에 이렇게 두시면은 되겠습니다. 흙에다 하는 것은 제가 여러 차례 보여드렸기 때문에 그냥 이 정도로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 이것은, 어, 코코피트와 차이점이, 피트모스를 갖다 베이스로 할 때는 먼저 이 물을 충분히 흡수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삽목을 해야 된다는 거, 그 부분만 조금 피트모스나 일반 흙하고 조금 차이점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제가 그동안에 보여드렸던 이런 삽목법 말고, 어, 조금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것을 보여드린다 그랬는데, 그것이 바로 이렇게 지퍼팩을 이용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지퍼팩을 이용한 방법도 이렇게 많이들 활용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제라늄에 적용했을 때 어떻게 적용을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 그리고 이 지퍼팩 이거를 할 때 이게 원리라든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한 오 일 전쯤에 이렇게 삽수를 두 개를 준비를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뿌리를 내린 건데, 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발근이 되고 있고, 여기도 보시면은 무름이나 이런 거 없이 이렇게 싱싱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뿌리가 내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이 지퍼팩 안에다 넣어서 밀봉을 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 공간도 적게 차지하고, 그리고 관리도 특별히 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크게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놔두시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이 방법의 원리를 간단하게 이야기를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원리를 알게 되면은 그런 다양한 방법의 응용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퍼팩 같은 경우는 그 밀폐 삽목처럼 공기를 차단해주고, 그리고 미스트 삽목처럼 이 안에 수분기를 항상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증산작용을 최소화하면서 발근을 촉진시켜주는 방법을 집에서도 쉽게 구현할 수 있는 그런 하나의 수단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 밀폐 삽목하고 미스트 삽목이 무엇이냐, 그럼 거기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드리면, 밀폐 삽목 같은 경우는 삽목한 삽수를 말 그대로 밀폐시켜 가지고 공기를 차단해서 증산작용을 최소화시키는 그런 방법인데, 어, 제대로 된 밀폐 삽목은 햇빛까지 차단을 해가지고 증산작용을 최대한 억제시켜서 발근을 유도하는 그런 방법입니다. 그리고 미스트 삽목 같은 경우는 삽목에 계속 물을 미스트 형태로 분사를 해줘가지고 공중습도를 높여서 증산작용을 억제시키고 거기에 따라서 발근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듯이 발근이 잘 되게 하려면은 증산작용을 억제시켜야 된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우리가 가장 손쉽게 흔히 적용하는 방법이 방금 전에 이렇게 삽수를 다듬을 때 이 잎을 갖다가 채소화 시켜줬는데 바로 이것도 증산작용을 억제시켜서 발근을 촉진시켜주는 그런 가장 흔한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어, 그럼 이거 하는 방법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지퍼팩을 이용한 밀폐 발근을 하실 때 성공 여부가 달려있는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삽수 소독 부분입니다. 어, 특히나 제라늄은 초본류라서 쉽게 무름이 오기 때문에 균이 들어갈 경우에는 발근은 둘째치고 이렇게 며칠이 지나면은 이 지퍼팩 안에서 다 물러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이렇게 물로만도 해보고, 그리고 락스 희석액, 그리고 과산화수소, 그리고 미산성 차염소산수 이렇게 다 거의 다 해봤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요즘 이거 많이 쓰실 겁니다. 이 미산성 차염소산수인데 이것이 사실 효과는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소독률도 제일 좋기는 합니다. 어, 그냥 물로만 했을 경우에는 며칠 지나면은 이렇게 다 썩어버리게 되고, 그리고 락스 같은 경우는 어, 이게 나트륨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 차염소산 나트륨이기 때문에 이 나트륨 성분이 잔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영상에서 제라늄 무름이 왔을 때 락스 소독하는 것을 좀 보여드렸었는데, 어, 그때 소독을 하고 난 다음에 흐르는 물에 이렇게 씻어주는 이유가 바로 그 나트륨 성분을 갖다가 제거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주는 것입니다. 어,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도 발근은 잘 되는데, 어, 이거 같은 경우 제가 삽수 소독하는 거 영상에서도 몇 번 보여드렸었는데 과산화수소를 쓰셔도 됩니다. 근데 살균력이 이 미산성 차염소산수보다는 조금 떨어지는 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 여름에 제라늄 무름이 왔을 때 그냥 응급조치 정도로 그런 목대나 이런 데 뿌려가지고 그 무름을 갖다가 예방하시거나 아니면 소독할 때 그렇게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삽수를 채취한 이런 절단 부분도 제가 예전에 여기 강황가루 바르는 거 보여드렸었는데, 이것도 그냥 이 미산성 차염소산수 이거 그냥 한 번만 이렇게 뿌려주셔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뿌려주셔도 이게 소독이 돼서 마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도 이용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것이 에탄올이나 과산화수소보다는 살균력이 좀 더 강합니다. 어, 그런데 좀 주의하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이 미산성 차염소산수 같은 경우 어, 여기 보시면은 삼십 초만 지나면 이렇게 물로 변한다는 말이 써 있습니다. 어, 이게 물로 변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은 이게 물로 변하면서 같이 이 안에 그 염소가스가 생긴다는 말은 여기 없습니다. 근데 이 화학적으로 봤을 때 이 염소가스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어, 물론 이런 제품들은 다 안전검사를 받고 그리고 판매 허가를 받아서 판매되는 부분이라 이렇게 인체에는 무해한 수준이라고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리고 요즘은 애완동물용으로도 나오기는 합니다. 하지만은 그래도 사용하실 때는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사용하시거나 사용 후에 환기를 충분히 시켜주시고, 그리고 마스크 쓰시고, 그리고 장갑 끼시고 사용하시는 게 좋을 듯 합니다. 어, 혹시 집에 이런 살균제를 가지고 계시면은 이게 미산성 차이염소산소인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활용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것을 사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니트로 장갑이나 아니면 이런 일회용 비닐 장갑이라도 끼고 사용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그럼 이것을 어떻게 하냐 하면은, 어, 이것을 흔들어 가지고 이 삽수를 놓고 이 삽수에 골고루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뿌려서 두시고 그 다음에 이 사용하실 지퍼팩, 이 지퍼팩은 꼭 이런 식의 지퍼팩이 아니라도 그냥 아무 지퍼팩이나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지퍼팩 안에도 이렇게 골고루 뿌려가지고 바로 닫지 마시고 이걸 좀 벌려서 소독만 되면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염소가스 아까 생긴다고 제가 이야기 드렸는데 그게 다 날아갈 수 있게 이렇게 조금 기다려 주신 다음에 이것을 소독이 잘 된 것을 이 안에 넣어 주시면 됩니다. 넣어 주실 때는 지그재그로 넣지 마시고 이 밑에 밑부분은 한쪽 방향으로 다 가게 그렇게 넣어 주시고, 이걸 너무 누르지 마시고 어느 정도 약간 공간이 되게 하신 다음에 지퍼팩을 밀봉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어, 앞서서도 설명드렸지만 이게 물로 변합니다. 그래서 이 안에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물이 지금 물방울이 맺혀 있는데, 이게, 어, 아까 원리 설명할 때 그런 미스트삽 그런 원리 중에 하나를 그렇게 응용해서 사용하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디다 두시냐면은 베란다에 그늘진 곳에 그냥 이렇게 이대로 두시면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조금 주의하실 점이, 어, 이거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보시는 거는 상관이 없는데, 이거를 뿌리가 발근되기 전에 이거를 여시면 안 됩니다. 이거를 열게 되면은 그 흙에다 삽목했다가 이렇게 뽑아서 보고 다시 꽂고 그 작업을 하는 거랑 같은 그런 형상이 돼버리기 때문에 이 밀봉을 한번 시키면은 절대 발근이 될 때까지는 열면은 안 됩니다. 만약에 이게 실패를 해서 균이 지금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되면은 이게 물러버리게 됩니다. 발근이 안 된 상태에서. 그러면 그건 실패를 하게 되는 거고, 어, 발근이 되는 경우는 여기서 이렇게 투명하니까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절대 여시면 안 되고 그냥 베란다 그늘에다가 이렇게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방법은 제라늄뿐만 아니라 영양번식이 가능한 식물들은 거의 대부분 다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의하실 게 발근이 되게 되면은 너무 오래 여기 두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소독력이 천년만년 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발근이 됐다 그러면은 바로 흙에 옮겨서 더 튼튼한 뿌리가 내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오래 두면은 이게 다 물러버리기 때문에 그 점을 조금 주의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미산성 차염소산수 같은 경우 이거 아까도 이야기 드렸지만 염소가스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거 냄새를 직접 흡입하거나 그러시면은 몸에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인체에 무해하다 그러지만은 어, 염소가스를 마셔서 뭐 이렇게 특별히 좋을 건 없기 때문에 꼭 반드시 환기시켜 주시고 마스크 쓰시고 이렇게 비닐장갑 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은 리갈제라늄 삽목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보여드렸습니다. 그 올해 꽃이 안 피었다고 이렇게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잘 관리해 주시면은 내년에는 올해와는 다른 모습으로 보답을 할 듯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